오늘은 바로 이제 짤들을 만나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름하여 짤줍쇼. 짤을 주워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짤줍쇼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제이티비씨 여론조사가 오늘 또 나왔는데요. 어, 내일이 총선이라면 누구를 찍겠냐. 그래서 민주당 삼십오 퍼센트, 국민의힘, 음, 삼십사 퍼센트, 개혁신당 육 퍼센트 요렇게 해서 개혁신당이 합당한 이후에 나온 여론조사이기 때문에 한국갤럽 조사에서 지난주 금요일에 있었던 여론조사에서는 삼 퍼센트, 이낙연 신당 삼 퍼센트, 이준석의 개혁신당 삼 퍼센트였는데 둘이 합쳤더니 어쨌든, 어, 개혁신당은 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건 이제 지역구 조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조사도 비례연합정당 비례대표 후보를 물어봤어요. 앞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요 내용은 지역구고요. 두 번째 내용은 비례연합정당 비례대표 후보를 누가 어떤 정당을 뽑겠냐. 어, 민주당이 주도하는 비례연합정당, 국민의힘이 주도하는 비례정당이 오차 범위 내에서 비슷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개혁신당이 팔 퍼센트, 지지정당이 없다라는 게 칠 퍼센트였습니다. 물론 지역구 선거에서 육 퍼센트면 뭐랄까 크게 의미 부여를 하긴 힘들지만 비례 후보를 뽑으면 팔 퍼센트가 개혁신당이기 때문에 개혁신당이 이천십육 년 국민의당처럼 의석수를 많이 가져가려면 정당이 세 개가 있다면 이 등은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정도의 지지도로는 아, 두 자릿수의 의석은 어림도 없다라는 결론에 아직까진 이르게 되는 거죠. 우리 이수정 누님은, 이분은 정말 솔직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음, 김종배의 시선 집중에서 이수정 교수가 나왔습니다. 어, 설 민심을 파악하기 위해서 어찌됐든 지역구 활동을 하셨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에, 윤 대통령이 인기가 없다라는 말씀을 아, 아주 당당하게 하셨더라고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인기는 하늘을 찌르는데 이수정 교수가 얘기하기를 윤 대통령이 인기가 없어서 그런가? 그리고, 어, 명품백 해명에도 별 관심이 없다. 사실은 수원에 자기가 만나본 지역 구민들이 그렇다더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 이제 후반부에 인터뷰를 보시면 윤 대통령이 인기가 없다는 얘기를 너무 당당하게 하셔가지고 저도 좀 깜짝 놀랐습니다. 명품백 얘기는 관심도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양쪽 다 어필할 수 있는 얘기를 뭐 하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마 윤 대통령이 흡족해야 할 만한 포인트는 명품백에 대한 얘기를 아주 선긋기를 잘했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흡족할 만한 포인트는 내 칭찬이 하늘을 찔렀다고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아무튼 대단하신 분들이야, 내가 보기에는. 이게 여러분들 놀라실 수 있겠습니다만 세계 최고 알앤디 허브를 육성하겠다고 이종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브리핑을 했거든요. 이공이사 년 주요 정책 추진 계획. 여기서 포인트는 이공이사 년입니다, 여러분.
주요 내용 중에 세계 최고 알앤디 허브를 육성할 거라고 하는데 우리 알앤디 예산이 얼마나 삭감됐다고요? 근데 저는 이런 기사 보면 조금 괴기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황보승희 의원, 의원이죠. 예, 이제 개혁신당에서 영입을 타진했다. 개혁신당이 총선 국고 보조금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역 의원의 도움이 사실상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거는 이미 창당 준비 과정에서부터 나왔던 얘기죠. 원래 예, 총선을 앞두고 창당을 하려면 그만큼 현역 의원 프리미엄이 필요하거든요. 개혁신당 합당 이후에 어, 논란이 될 만한 소식들이 왕왕 들리는 게 그리 좋은 시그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 짤은 영화배우 문성근 씨가 오는 사월 총선 비례의원 선출을 위한 정당 투표에서 나는 조국 신당에 투표하겠습니다 라고 조국 전 장관을 아주 오피셜하게 응원하시는 어, 포스팅을 올리셨더라고요. 여기 황교익 선생님도 어, 좋아요를 눌러주셨고, 이건 눈에 띄는 거고요. 어, 그런데 이것이 뭐 이제 문성근 민주당 계열에서 대표까지 역임하신 분이기 때문에 사실상의 전직 정치인이시죠. 이제는 정치를 더 하진 않으시지만, 그래서 굉장히 뭔가 자기 주장이 선명하신 분이라 어, 이런 포스팅이 뭐 그리 놀랍지는 않다는 거. 전공의 협회 쪽에서 마라톤 회의를 한 결과 어, 전공의들의 파업 카드는 당장 꺼내지 않기로 가닥을 잡았다고 합니다. 어, 진짜 감옥에 갈 수 있다는 두려움이 큰 것으로 알려졌다. 이 말을 뒤집어 보면 그럼 문재인 정부 때는 감옥 보낸다라고 협박을 하지 않으니까 어, 의대생들까지 레지던트라고 부르는 분들까지 다 어떻게 보면 소환시켜서 어, 파업을 시키고 어, 정부를 겁박하고 국민을 볼모로 환자를 볼모로 승부를 걸었던 것이냐라는 비판들이 지금 뒤따르고 있는데, 오늘 이 결론 때문에 약간 지금 의협 쪽이 주춤한 그런 분위기인 것 같죠. 거기다가 또 지금 거의 모든 언론들이 대서특필합니다만 파업은 국민의 여론과는 반대의 길로 가는 것이다 라고 지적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예민한 어, 시기가 어, 지금 시간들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사진 보시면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이게 바로 그 화제 지역구인 서울 중성동을 지역구입니다. 어, 여기는 이제 전현직 의원 세 명이 공천 신청을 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세 사람 다 아무튼 독주하겠다, 뭐 포기, 중간에 포기는 없다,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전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화제의 지역구, 이제 이런 사진들이 어, 많이 나올 겁니다. 아, 다들 좀 긴장한 표정의 세 사람의 모습을 잠깐 보여드렸고요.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수도권 집중과 과도한 경쟁이 심각한 저출산 원인이다. 지방시대를 열어서 출산율 일 점 영을 목표로 하겠다. 지방시대라는 표현은 어, 서울 메가시티와 맞지 않아요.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 수도권 집중과 과밀화를 지금 국민의힘이 당론으로 정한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봄이 오면 김포가 서울이 될 거라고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하신 말씀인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수도권 집중과 과도한 경쟁이 심각한 저출산 원인이다. 지방시대를 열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은 또 한 번의 유체이탈 화법이 아닌가. 앞뒤 맥락이 뭐가 좀 맞아야 이야기가 될 텐데 무슨 수로? 어떤 방법으로? 메가시티 한다면서 라는 생각이 저는 번뜩 들어서, 아, 사람들이 왜 이 짤을 자꾸 이렇게 공유를 하는가 라고 생각을 했더니 댓글들이 다 김포 서울, 김포 서울. 아니 근데 이런 게 이런 얘기가 나와도 그냥 이게 이제 속보라고 나오는 것도 좀 웃기고요. 재밌지도 않고 그냥 이런 소식을 이제 보면 좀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좀 많이 어이가 없어요. 아, 저는 사실 이것도 좀, 아우, 저는 설 연휴에 좀 이것 때문에 좀 분노하긴 했는데, 순직 대원 사건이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수사 무마 의혹 때문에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과 당시 이 대통령실의 국방비서관이 일곱 차례 통화한 내용을 제이티비씨가 단독 보도했잖아요. 그래서 여전히 관련자들은 재판에 넘어갈 것이고, 어, 채수근 상병과 관련된 사건은 윤석열 대통령을 정면으로 겨누고 있는 그런 사건인데, 그거는 그거고 이건 이거라고 해병대 장병을 격려하러 가겠다. 뭐 물론 사진을 찍었던 음, 해병대 대원들을 뭐라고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대통령이 왔으면 국, 국군 통수권자가 왔는데 사진 찍는 시늉이라도 해야죠, 당연히. 근데 하필이면 또 해병대를 가셨다는 게 저는 공감, <laughs> 그렇지, 뭐 공감 능력에 대한 부분이기도 하죠. 그래서 약간 저는 이 짤은 좀 기괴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는 좀 내가 보기 불편했다라는 생각을 했더랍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최근 박경석 전장연 대표, 당 지도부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 모습이 돌연 화제가 됐다. 중간 자리에 앉은 이 대표가 자기 커피만 먼저 챙겨 들고 다른 사람의 커피는 전달하지 않는 모양새가 연출됐다. 이제 요거 영상 보신 분들도 아마 많이 계실 텐데 저는 오비에스 영상 따로 봤거든요.
근데 뭐 우리가 보통 사회생활 하면서 뭐 술잔 돌리기, 젓가락 돌리기, 뭐 음료 돌리기, 음식 돌리기, 뭐 나눠 먹기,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몸에 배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커피 매너 없다. 사회생활에 사자도 모른다. 이제 이런 식의 조롱? 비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저는 약간 이게 좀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좀 억까, 억까 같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이준석 대표를 폄하하기 위한 일종의 가십성 보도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사람들이 조회는 굉장히 많이 하고 커뮤니티에서 언급은 진짜 많이 됐는데 이게 막 그렇게까지 메인 디시가 돼야 하는 이슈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좀 의문이 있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어, 사진은 장인수 기자의 저널리스트라는 유튜브에서 어, 클리앙 쪽에 올라온 사진을 제가 그 짤을 주워온 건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디올백 해명 과정에서 아크로비스타 쪽에 검색대를 주민들이 불편해하니까 설치하지 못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신 걸로 기억이 돼요. 어, 그런데 보신 것처럼 최재영 목사가 촬영한 영상의 한 장면인데 저렇게 검색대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어, 최재영 목사와 특별 방송을 하는 과정에서도 최 목사가 어, 검색대가 있었다라고 이미 언급을 했어요. 그건 사실이 아니다. 대통령이 거짓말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건 뭐 진실 게임이다 아니다 이런 게 아니에요. 대통령의 반박이 잘못됐음. 윤석열 대통령의 해명은 거짓말이다. 변명 해명이 아니에요. 잘못됐음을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대통령의 해명은 잘못됐음. 어, 넷플릭스 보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작품 중에 하나인 살인자 이응난감, 살인자 이응난감의 한 영상인데요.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연상케 한다. 이런저런 구다리를 맞춰보면, 이런저런, 이런저런 단서들을 맞춰보면 어, 연출자나 아, 각본가가 이것은 분명히 이재명 대표를 겨냥해서 만든 것이다 라고 의혹 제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실제 기사들도 많이 있고요. 그런데 넷플릭스 측은 사실이 아니라고 어, 이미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반박에 대해서 어이없어 하시는 지지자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내용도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장이 이분이 사실은 음, 극우 유튜버로 분류되는 어, 분이거든요. 김채환 어, 이라는 분이고 어, 국가기관인 공무원 인재개발원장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본인 유튜브 김채환의 시사이다 라는 유튜버에 올라간 영상과 그리고 인재교육티비, 우리 공무원들의 역량을 기르기 위한 기관인데 여기에 지금 이런 영상을 올려놓고 있다는 거예요. 대통령의 인간적 고뇌, 뭐 대통령의 결, 뭐 결정, 대통령이 전 국민 울게 한 바로 그 영상, 윤석열 대통령 띄우기 영상을 공무원 인재개발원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느냐, 그것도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장이라는 사람이 자기 유튜브 영상에다 똑같이 이 영상을 또 복붙한 거잖아요. 저 이거 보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많이 놀랐고 이게 이럴 수 있는 일인가. 그래서 여러 보도가 이미 쏟아져 있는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게, 원래 이 사람이 임명될 때부터 너무 좀 극단적인 주장을 했던 사람이고, 그런 유튜브 활동이나 유튜브에 올린 내용을 보면 어, 뭔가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이행할 만한 적격 인사는 아니었다라는 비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또 진짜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때 지적됐던 문제들이 다 들어맞는 것 같아요. 심지어 어, 이 김 원장이라는 사람이 강연자로 나와서 정부 정책 설명하면서 윤 대통령의 의중이 이럴 거고 윤석열 대통령을 대변하는 주장들로 다 채워지고 있거든요. 아, 표현 자체가 힘들고 고달퍼도 할 일은 한다, 이런 영상을 보면 대통령의 모든 결정에는 쉬운 게 없고 윤 대통령의 결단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과정에서 이 대통령의 인간적 고뇌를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된다. 상당하지 않았겠냐. 이 사람이 다시 한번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장 차관급 자리에 있다는 겁니다. 공무원 교육기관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그대로 자신의 채널에 심었다는 것도 문제죠. 공적 자본을, 공적 자산을 사유화한 것과 다름이 없는 겁니다. 제가 판단하기엔 그렇거든요. 이 사람이 예전에 올렸던 영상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생체 실험을 지시했다. 중국 공산당의 박근혜 전 대통령 퇴진 시위에 영향력을 행사했다. 그야말로 가짜뉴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황당무계한 가짜뉴스들이 있어서 그때 임명 전부터 문제가 됐던 어, 상황이고, 이 영상과 썸네일이 어떻게 공식 채널에 올라가게 됐는지 밝혀야 되고, 국민 세금으로 영상을 만들어 놓고 이거를 개인 유튜브에다가 어, 동일하게 어, 올렸다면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밝혀야 된다. 이거는 뭐, 에, 추후에 이쪽 관계자가, 개발원 관계자가 추후에 입장을 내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만, 이것은 제가 뭐랄까 역대 정부에서 벌어진 일 중에 황당함을 넘어서 어이가 없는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김덕엽 감독의 건국전쟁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영화가에서 이미 이십오만을 넘겼다라고 하죠. 가수 나얼 씨가 어떤 대통령을 존경하고 어, 어떻게 역사를 또 어떤 역사관을 가지고 역사를 바라보고 계신지 어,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존중해줘야 된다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역대 대통령들의 공과 과에 대해서 각자 생각하는 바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은 또 개인의 공간이어서 그런 것들을 올리고 어, 나 이승만을 존경한다, 어, 이 작품 자체를 재밌게 봤다, 의미 있게 봤다라고 홍보하고 알리는 것조차 어, 가수 나얼 씨의 자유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정치권에서 이제 이런 다큐 영화가 주목받아서 총선의 소재로 쓰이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이 논란이 불거지고 편을 가르면 가를수록 어, 제가 판단하기에는 지금 총선이 크게는 두 가지로 어떻게 보면 의지가 나눠져 있잖아요. 첫 번째가 정부 심판론이고 두 번째가 이제 이른바 정부 지원론인데, 어, 이 대목에서 이 주제가 등장을 하게 되면 어, 건국전쟁이라는 영화로 또 건국절 논란으로 또 이승만 논란으로 이승만 전 대통령에 대한 어, 인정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대한 논란으로 또 빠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또 정권 심판에 대한 의미가 퇴색되고 희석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갈라치기에 아주 또 용이한 주제라고 저는 봅니다. 이제 해묵은 논쟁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런 작품이 나왔고 어, 이런 사람들이 만들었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그 연예인이, 연예인들이 이제 보수 성향을 가진 연예인들이 어, 이런 것들을 게시하고 있고, 어, 이것에 대해서 저는 뭐 크게 기사화하고, 음, 그리고 득달같이 또 달려들어가지고 어, 가수 나얼 씨가 진짜 무개념하다, 뭐 이제 이런 비판은 사실 안 했으면 좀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역사는 역사가들의 논쟁으로 남겨두고 각자가 서로 존, 대통령을 존경하고 존중할 수 있는 자유를 주자. 이제 이게 제 주장인데요. 근데 이게 하필이면 되게 민감한 선거 시즌에 도래하면 이게 선거의 이슈로 부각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어, 이번 총선에 대한 함의가 퇴색될 가능성이 높다. 건국전쟁이 화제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누군가는 이승만을 존경할 수 있는 거고, 이 작품을 어, 의미 있는 작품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것이고요. 결국엔 또 좌우 대립으로 빠집니다. 메카시즘 같은 게 또 작동되기 아주 좋은 구조로 빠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게 썩 그리 불 붙어가지고 활활 타오를 만한 그런 주제냐. 제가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제 주변에 이승만 대통령을 매우 존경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너무 싫어. 그래서 자기도 심판을 하고 싶은 거야. 근데 그 친구 페이스북에 매일같이 들어와가지고 너는 뇌가 없다, 역사를 어디에서 배웠냐, 너 이찍이냐, 너 윤찍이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조롱하고 비하하게 되면 역시 뭐다? 서로 간에 상처만 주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대목들이 좀 아쉬워서 이런 거에 함몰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매우 둘러둘러 해보고요. 짤쇼였습니다.